안녕하세요. 신화트럭 최광수입니다. 오늘은 2020년 3월 3일이에요. 오늘 담아볼 이야기는 중형 화물 넘버 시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까 합니다. 차량은 오늘 2019년식 3.5톤 냉동탑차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고요. 차량과 함께 넘버를 판매하신다는 용인에 계신 사장님의 연락을 받고 급하게 출동하여 차량과 함께 남바를 매매한 후기입니다. 원래 저희가 정상적으로 매매 금액보다 조금 낮은 금액에 솔직히 이루어졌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연식이 좋은 남바들은 오래된 남바에 비해서 이전 비용이 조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좀 비용적으로 좀 빠져서 거래를 하는 측면이 있고요. 지금 오늘 날짜로 개별 화물, 예전에 개별 화물로 불렸던 중형 화물 남바 시세는 2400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주보다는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요. 원래 봄철에는 남바 금액이 오르는 게 기정사실인데 요즘엔 코로나 때문에 신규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없으세요. 그래서 남바는 조금씩 금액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 남바를 사시려는 분들에게는 지금 절호의 찬스고요. 남바를 판매하시려는 분들은 조금 서둘러 판매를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2020년 3월 3일 신화트럭에서 중형 화물 남바 시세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고요. 내일은 소형 화물 남바 시세에 대해서 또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그리고 대구 지역 경상도 분들 코로나 힘내세요. 빨리 이 사태가 해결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신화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